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합니다. 예, 나의 예수님, 지난 주간에 우리나라에 엄청난 비가 내렸습니다. <clears throat> 집중호우로 인한 홍수, 또 침수, 범람, 산사태, 아, 매우 심했습니다. 많은 인명사고가 발생했고 아직도 예, 실종자 수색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농사가 크게 망쳤고 망가졌고 축사도 붕괴되고 집들마다 또 이렇게 비가 들이쳐가지고 안에 모든 집기들, 전자제품들 다 망가지고 안에 있는 뭐, 예, 집기들 사용할 수도 없고 상가들 피해도 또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이 장사 참 준비한 것들 다 망치고, 어, 참 막막합니다. 도로가 유실되고 수도 전기가 끊기고, 어, 참 생필품도 없고 큰일입니다. 큰일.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에, 신속한 복구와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참 이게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이게 어떻게 복구가 될 수 있을까? 뭐 싶을 정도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예수님이 전적으로 도와주셔서 잘 복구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생필품 물자들을 지원해 주시고 생계도 지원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뭐 이거 하루 이틀 당분간 조금 지원해 줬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지속적인 지원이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정 투입도 신속하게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인력도 어, 적재적소에 잘 예, 동원되게 해주시고 물자도 시설도 잘 회복되고 공급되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피해자들의 마음이 참 너무나 아프고 예, 절망적인 마음, 마음인 것 같아요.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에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갖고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이 피해 입은 자들의 몸과 마음을 보듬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예, 회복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불쌍히 여겨 주세요.
이 집중호우 피해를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저께인가 그저께 이 뉴스를 보니까 산사태 위험 지역이라고 사전에 파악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러저런 이유로 실제적으로는 주민들에게 그 위험, 산사태 위험 지역임을 알리지 않았고, 이에 따라서 행정적으로나 주민들도 산사태 위험에 대한 적절한 대비책을 마련하지 못한 채 이러한 이 산사태 재난을 당하게 된 것이죠. 아, 너무나 어, 안타깝습니다. 어떤 면에서 화가 날 정도입니다. 사람의 생명이 달린 문제인데 이걸 어떻게 어, 아무런 대책도 없이 알면서 방관하고 있었을까? 나름대로의 이유는 있다고 하지만은 그것이 사람의 생명보다 중요한 것인가? 아, 심각하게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이 농업은 그냥 가서 땅만 일궈서 되는 게 아니라 막대한 시설을 투자하는 해서 에, 농사를 짓더라고요. 작년엔가 어떤 이, 농업인은 몇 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시설을 가, 갖추었는데 이번에 그냥 한 방에 그 시설이 다 붕괴돼 버렸습니다. 어떻게 그거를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어떻게 대비해야 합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농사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홍수 한 방이면은 모든 게 날아가는 이러한 현실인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국가적인 차원에서 홍수, 자연재해를 대비한 어떠한 보험이라도 마련해 줘야 하는 걸까요? 국가와 이 농업인이 같이 이렇게 부담해서 어, 하는 이런 보험. 그래서 현실적으로 큰 어려움, 부담감 없이 에, 이런 자연재해로 에, 큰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것을 전적으로 에, 보장받을 수 있는, 복구될 수 있는 비용을 에, 지원받을 수 있는 이러한 보험이라도 마련돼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또한 이러한 자연재해에 대한 이 행정 방식이, 예방하고 하는 이러한 행정 방식이 좀 더 구체적으로 근본적으로 바뀌고 개선돼야 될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수님, 기후가 변화되고 자연재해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대안을 마련하고 그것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운영 체계가 마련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예수님. 이 기후 변화와 이에 따른 자연재해를 신앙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자연재해를 당하는 것이 저들이 신앙이 부족해서나 잘못해서 그랬다라고 다 말할 수가 없죠. 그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이런 자연재해가 극심하게 발생하는 것이 우리나라 기독교가 온전하게 신앙 위에 바로 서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재앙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또한 단정 짓기도 어렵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께 기도하면 자연재해 문제가 해결됩니까? 기도만 해야 되나요? 그렇다고 기도 안 하고 세상적인 방법만 추구할까요? 아, 이 신앙이라는 것이 이 기후변화와 자연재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떻게 우리가 신앙적으로 자연재해, 기후변화에 어, 대해서 우리의 신앙을 행동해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는지, 멀뚱멀뚱 기도만 하고 있어야 되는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어, 신앙적으로 이 자연재해, 기후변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고 교회와 성도들이 올바른 신앙으로 이러한 것들도, 이러한 문제들도 잘 이 믿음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저 개인적으로는 이 더위에 적응하기가 참 내 몸이 요즘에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작년까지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올해는 좀 에어컨 좀 많이 틀어봐야지. 그러면은 좀 수월하게 여름 더위를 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했는데, 와, 에어컨 좀 오래 트니까 몸이 그 에어컨에 감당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어컨 틀었다가 또 끄면은 금방 더워지고 선풍기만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아, 이게 몸이 조금만 덥거나 조금만 추워도 이게 참 적응이 잘 안 됩니다, 요즘에. 특히 저녁에 잘 때 에어컨 틀어놓고 잘 수도 없고, 선풍기를 몸에다 직접 쬐면은 아, 제가 이게 몸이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이렇게 좀 틀어놔가지고 좀 잠을 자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막 등에서 불이 나거나 아니면 또 어떤 때는 그 선풍기 바람에 막 몸이 손발이 막 찌릿찌릿하고 막 시린 건지 막 머리도 막 찌릿찌릿하고 그래지더라고요. 그렇다고 선풍기 끄면은 막 더워지고 단순히 더운 게 아니라 막 등짝에서 불이 나요. 누워있질 못하겠더라고요. 예수님, 이게 뭔지 하여튼 내 몸이 더위와 추위 이런 데 굉장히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더위를 잘 감당하고 이길 수 있는 몸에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예수님.